우리가 한번 이런 상상을 해봅시다. 홍수가 나서 그 강물에 우리가 빠져버린 것입니다. 둥둥 떠내려가는데 발을 아무리 디뎌도 디뎌지지 않고 아무리 뭔가를 잡으려 하고도 아무것도 없는 그 순간 누군가 손을 펼쳐 우리의 손을 잡아준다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그 강하고 견고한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주니 이 생명의 은혜를 향한 감사는 아마 평생 우리의 마음에 새겨질 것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이 이런 상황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죽음의 그 거센 강물에 휩쓸려 가던 그 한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손에 의하여 건짐을 받고 뜨거운 감사와 감격의 노래를 올려드리고 있지요. 그리고 이는 신앙의 본질적인 질문을 또한 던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2절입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아멘. 그 구원의 은혜로 충만한 시인의 이 고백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여 정말 내가 무엇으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고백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지금 시인의 상황을 살펴보면요, 오늘 본문 3절을 보시면 시인이 만난 상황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아멘. 사망의 줄, 스올의 고통. 이 스올은 죽은 자들의 장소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바로 무덤이라 말할 수 있죠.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육신적으로 그 생명이 경각에 달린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이 말씀은 바로 그의 그 심각한 상황 가운데 어떻게 그가 이 모든 상황을 이기고 하나님을 찬양하는지 또한 보여주고 있죠. 아무런 소망이 없을 것 같은 그 순간에 시인이 선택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여러분 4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아멘. 그 위기 속에서 고백하는 이 시인의 고백은 우리 기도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이 부르짖음에는요, 화려한 단어가 없습니다. 간단합니다. 단순합니다. 여호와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우리의 구원의 대상 되신 주님, 우리는 그분을 부르짖고 그분을 찾으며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절체절명의 그 위기의 순간에 우리의 유일한 생명줄이 되시는 분은 바로 우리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절박한 부르짖음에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했다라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까? 우리 1, 2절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 가운데 구경꾼으로 계시지 않습니다. 관객처럼 멀리 떨어져서 어떻게 하느냐 바라보지 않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귀를 내게 기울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들으시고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돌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는요, 그냥 하찮은 메아리가 아닙니다. 허공을 가르는 외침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이 들으시는 그 분명한 기도의 음성인 줄을 믿습니다. 귀를 기울이시는 주님이 오늘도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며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이 분명한 근거가 무엇입니까? 시인이 이 응답의 근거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5절 6절 말씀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아멘. 이 고백에 무엇이 빠져 있습니까? 아니, 이 고백을 통해 무엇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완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완벽해서가 아닙니다. 시인이 고백하는 하나님의 응답의 약속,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그 확신의 그 근거는 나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성품에 있는 것입니다. 그분은 은혜로우시고 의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자기를 찾고 찾는 자를 만나주시고 그분은 어떠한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도 그를 의지하는 자에게 구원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특별히 순진한 자라고 말하고 있지요. 이 순진한 자는 어떤 자입니까? 다른 어떤 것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한 분, 단순히 그분만을 의지하는 자, 순진한 마음으로 그분만을 신뢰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오늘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요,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라는 말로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8절을 보십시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그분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영혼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여러분이 눈에 눈물을 흘리며 간절히 기도할 때 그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여러분이 혹 때로는 실수와 또 자기의 약함과 때로는 자기의 감정 때문에 넘어질 때 바로 주님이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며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요, 구체적이고 실제적이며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 믿음으로 가득 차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7절 말씀 우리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아멘. 고난의 그 산을, 그 고비를 견디고 인내하며 그 정산에 도착하였을 때 우리의 마음이 어떠할까요? 그 높은 곳에서 온 세상을 바라보는 그 놀라운 그 은혜가 바로 오늘 이 시인에게 임하였습니다. 나의 능력과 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그 인자하심과 그 긍휼하심으로 나를 붙드시고 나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내가 발 걸려 넘어지실 때 일으켜 재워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을 믿고 지금 시인은 자신의 영혼에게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네 평안으로 돌아갈지어다. 모든 문제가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더욱 깊이 경험하며 하나님이 나를 후대하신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후대하신다는 단어의 의미는요, 너그럽게 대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부족함이 있고 연약함이 있지만 그러나 그분의 너그러운 품 안에 우리를 품어주시는 것입니다.
시인은 이 품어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며 이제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9절 말씀입니다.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그는 단순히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노래하고 찬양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오늘 9절 마지막 단어는 무엇입니까? 마지막 동사는 무엇입니까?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죽음의 문턱에서 다시 회복하여 돌아온 시인은 이제 남은 이 모든 시간을 오직 하나님 앞에 하나님만을 위하여 살아가겠노라 라고 결단하고 있습니다. 오직 여호와 앞에, 오직 여호와와 함께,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영광 돌려드리는 삶을 살겠노라 라고 결단하며 행하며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행위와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행동은 정말 하나님 앞에 그분과 함께 동행하고 있습니까? 시인은 10절과 12절로 이런 고백을 하지요. 내가 크게 고통당하였다고 말할 때에도 나는 믿었도다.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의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아멘. 큰 고통, 큰 환난 가운데서도 그는 믿음을 지켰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믿음은 어디에서 나온 것일까요? 11절을 보시면요, 아마 시인은요, 자신이 큰 위기 가운데 너무나 놀라고 두려운 그 순간에 늘 가까이 있었던 친구들이 그의 도움이 되어주지 못하고 그를 찾아가면 모른 척하는 그런 경험들을 가졌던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하는 것, 사람의 도움이 얼마나 허무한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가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내게 주신 모든 은혜. 사람들은 떠나가고 사람들의 도움은 헛되었지만, 그러나 우리의 유일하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진정한 도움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삶의 길을 인도하심을 그는 발견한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무너진 그곳에서 시인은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발견하며 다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내 영혼아 평안하라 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어떠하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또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발견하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12절의 말씀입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여러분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순간순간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밤에는 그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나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돌아보고 내가 바라보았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히 나아가며 주님이 주신 그 평강과 주님이 주신 그 약속을 붙잡고 부르짖는 오늘 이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시인은 13절부터 19절까지 구체적으로 대답을 내어놓습니다. 먼저 15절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아멘. 지금 그는 살아났는데 왜 경건한 자들의 죽음이라는 표현을 할까요? 이 내용을 성서학자들은 이렇게 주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인을 죽음에서 건지신 것은 단지 우연이나 변덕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 당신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을 너무나 귀하게 여기셔서 그들의 죽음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으신다는 선포입니다 라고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소중히 여기십니다. 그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귀하다라고 말씀하시며 귀한 존재로 바라봐 주십니다. 절망과 낙심의 자리에서 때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던 우리를, 때로는 하나님이 있는가 없는가 의심했던 우리를 그 너그러움으로, 그 인자하심으로, 그 은혜로 오늘도 우리를 품어주시며 너는 내게 소중한 존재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엄청난 사랑을 깨달은 오늘 시인은 13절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이 구원의 잔은 감사의 제사의 일부로 하나님의 구원을 기념하여 높이 들어 올리는 잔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원의 잔을 들고라는 이 대목을 생각하면 바로 우리 신약의 예수님이 생각나죠. 마지막 만찬, 성만찬을 제정하실 때 그분은 포도주 잔을 들어 쓰셨습니다. 이 피가 어떤 피입니까? 언약의 피입니다. 그 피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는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언약의 피입니다. 시인이 고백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을 내가 높이 부르겠습니다.
더 이상 죽음도 나의 환경도 나의 상황도 나의 존재가 적수가 되지 아니합니다. 오직 죽음을 넘어 영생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 라고 높이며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14절을 보시면요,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소원을 하나님께 갚으리로다. 여러분, 시인은 자신에게 베푸신 그 구원을 나 혼자만 간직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은 나의 진정한 구원자이십니다. 하나님은 내게 은혜를 베푸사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살리셨습니다. 하나님은 살아 오늘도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증거하는 증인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가 모든 백성 앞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고 있습니까? 그것은 오늘도 나와 같이 절망 가운데 있는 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실수와 낙심과 낭만과 포기와 절망이 가득한 그 순간에 그 상황에 있는 그 모든 백성들을 향하여 오늘도 시인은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겠습니다라고 고백했던 그 선언을 바로 온 백성 앞에서 절망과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는 16절 17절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리이다. 아멘. 죄와 사망과 그 절망의 결박에서 풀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자유자입니다. 자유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자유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에서 건짐을 받고 승리하는 그 모든 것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갈 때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우리의 모든 결박을 풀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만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어디에 소속되어 있습니까? 정말 예수님의 종으로 예수님께 소속되어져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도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아니면 시간이 되어서 그냥 예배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나는 예수님의 종입니다. 나는 예수님께 소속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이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영광 돌려드립니다 라는 진정한 감사의 제사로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영광을 받으시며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18절 19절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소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예루살렘아, 네 한가운데에서 곧 여호와의 성전뜰에서 지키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그리고 오늘도 이 거룩한 성전에 모여서 함께 우리 하나님만을 높이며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내 인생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시인은요, 죽음의 골짜기에 그 절박한 그 순간에 하나님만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은 귀를 기울이시며 그 연약함 속에 있는 그를 건지어내어 주셨고 회복시켜 주셨으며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이런 하나님 앞에 그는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되새기며 내가 무엇으로 주님께 보답할까라고 곰곰이 생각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직 이 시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의 모든 환경과 상황을 뛰어넘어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주님만을 바라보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